와우.
하민이 따라할 수 있어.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 좀 납니다. 오늘 뭐 해보셨어요?
드리는 거잖아요.
네.
어때요? 좀
이제 일부러 지금 이제 바이럴을 만드시는 거죠?
그렇죠.
오리모음 이제 2탄, 5탄?
네. 좀 여러분 이쁘게 좀 모아주세요.
네.
<laughs>
<laughs> 반대로
네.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밤비 오늘 왜 이렇게 조그마냐고.
저요?
네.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오늘 조그만 게 아니고 원래 조그매요.
눈으로 그렇게.
아, 원래 제가 조금해요.
네. 뭐 헤드.
바벨을 머리를 박아가지고 난 무게 치려고 원판에 뺐어, 꼈어, 그 스텝을 떨어뜨렸단 말이야.
네. 네. 네.
네.
줍고 일어나서 가다가 빵!
아이고야 나오는 거야.
진짜.
아,
댓글에 뽀뽀해 주신다고.
자, 해주세요.
어머나. <laughs> 어머나.
과일을 먹는데 한 번도 정말 배부름을 느낀 적이 없거든요. 좀 엄마가 한번 해보자는 식으로 과일을 좀 많이 주거든요. 수박도 정말 limit이 없고, 복숭아는 제가 당연히 한 박스 이상은 먹어봤어요.
그럼 수박 세 통도 먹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진짜 제가 과일은 너무 많이 먹어서 엄마가 너무 이뻐해요. 제가 조금 잠이 왔나 봐요.
네네네. 아.
저도 모르게 이제 팝콘을 제가 가운데 앉았는데 팝콘을 이렇게 안고 자고 있었어요.
네.
자다가 이렇게 팝핀 하는 거 뭔지 알죠?
예.
<laughs>
예.
그게 이제 그 영화의 효과음이랑 이게 동시에 와가지고 <laughs> 팝콘을 위에다 던져버린 거예요.
아. 진짜 팝콘?
분명히 가득 차 있었는데 3분의 1이 남은 거예요. 이걸 위로 확 던져가지고
아이고야.
옆에 있는 분들 다 맞았겠네?
옆에 있는 분이 이제 제 동생과 저희 엄마.
예.
아, 뒷자리와 앞자리 안 갔어요?
예상한 대로군.
아마 뒷자리까지 갔는데 제가 다른 데를 못 봤어요. 너무 창피해가지고.
아.
그 뒤에 분 입에 안 들어갔어요? 왜냐면은 마동석이 이렇게 놀래가지고
네.
그러니까 우와.
우와 하다가 하!
그러니까요.
저 고기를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저도 영화를 한 편 봤거든요, 집에서.
네.
네.
갑자기 막 이러고 껌이네요.
나는 사실 귀신 이런 거는 별로 무섭지는 않아서.
예.
네, 저도.
아, 이거 방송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면 귀신 이런 거는
그러니까
예.
별로 무섭지는 않아서.
저도.
네. 뭐야? 잘 생각하는 거야.
If I was your boyfriend, never let you go. Keep you on my own, girl.
이때 손잡을 때 안 어색했어요?
어색하죠.
근데 밤비 씨 키가 작긴 작군요.
아,
야, 이런 만남이 성사가 되다니.
뻔한 애기. 오케이. 캡처 타임.
파웨. 그다음 그 뒤에 가사가 뭐예요? 엎치락. 근데 이 예준이가 좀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laughs>
예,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이 장면만 보면은 되게 예준이 형이 지코 선배님을 너무 짝사랑하는데 딱히 선배님은 관심 없는.
네. 그러니까 지금 돌아.
예.
Alright.
Up in the fire.
Fire. 호루라기 뿜뿜.
후후 빰빰 빰빰 빠바밤 빠
빰빰 빠바밤 빰
한 번 더.
후 후 아 화 이렇게 와야 돼.
네. 화!
하.
이게 또 느리게 하니까 더
따다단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헤이 헤이 파.
아, 틀렸어. <laughs>
아이,
이건 버무릴 수 없을 만큼 틀렸다.
왜 이렇게 빨라요?
아.
됐어요.
뭐요?
봤어요?
무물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우와. 플리에.
플레이브에게.
훅! 핫!
멤버의 사계절별 항상 애용하는 뷰티 패션 아이템.
네.
저는 이제 립밤이 없으면은
네.
네.
뭔가 좀 항상
나는 근데 그렇게 하민이가 립밤 바르는 거 많이 못 봤어.
형이 저를 많이 안 본 거죠.
아니야. 예준이가 계속 발라.
네.
틈만 나면 발라.
예준이 형도 저랑 좀 비슷해요. 뭐 립밤 맨날 찾으려고.
아니야. 근데 너 정도는 아니야. 그러니까 예준이가 더 많이 발라. 또 발라. 와,
뭐야!
야, 뭐야? 나 안 놀라는 거 봤지?
왜 저래?
봤지? 봤지?
아, 뒤에서 밀었어.
여러분 봤? 네, 도망갔어요.
제가 봤을 때 이번 컨텐츠는 오늘이 이제 마무리로, 저 같은 경우 이제 립밤 혹은 또 이제 향수, 계절별로 조금 다르긴 합니다.
<laughs> 네. 네.
여름엔 좀 더 시원하고 산뜻한 향, 겨울엔 좀 묵직한.
아,
아, 저는 사계절 동안 목걸이 되게 좋아해서. 네네.
오늘은 안 하셨네요?
했어요.
어디 있죠?
안 했죠.
아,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노아 형 항상 그거 약간 그 젖은 머리 하는.
네. 저희 아스테룸인들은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그런 제품 바르지 않아도 다 젖은 머리잖아요.
네.
그렇죠. 다 젖었어요, 지금.
네. 특히 하민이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제가 항상 보거든요. 이렇게 듬뿍 짜요. 찹찹찹 한 다음에 돈을 뭐야
아,
형, 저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모히칸 스타일로 올려요.
이렇게.
드라이기로 이렇게 위에서 째는 거야. 그럼 이렇게 내려와.
아, 째는 거야?
아,
이렇게 가로에서 세로로 이렇게 꺾어요.
아.
그러면 두 개 싹 이렇게 열려.
아,
네. 어제 꾼 꿈을 알려주세요. 동생이 꿈에서 죽었다는데 형은 이렇게 실실 이렇게 웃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아니요. 콘서트 때 듀엣 하고 싶은 멤버.
네.
노아 형이랑 한번
네. 저도 하민이거든요. 근데 내가 마지막에 이제 하민이를
따로 개런티 나한테 주는 거야?
아니, 저기 더설치의 칼리고님께서
그거 이상한데?
아.
네, 하민이 발로 했으면은
네. 다른 멤버에게 부러운 점이 있다면?
좋은 점이 있다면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저희 노아 형의 눈밑점.
뭐 하민이의 넓은 어깨, 밤비의 또랑또랑한 눈망울, 은호의 드라큘라 이빨, 예준이의 청량한 음색.
자, 플레이브 말고 다른 직업을 가진다면?
다른 직업을 가진
아, flower mother?
뭐요? 플로리스트, 어린이들 피아노 선생님.
Florist. 아, 펭귄 키울 것 같다고요?
네, 막
수영이요? 쫀득이 사장님이요?
노아 형은 뭐가 잘 어울릴까요?
예, 있어요.
타투이스트, 인플루언서.
아, 말로 이길 것 같다고 변호사. 변호사는 똑똑해야 되잖아.
네? <laughs> 잠깐만.
네, 저는 뭐가 잘 어울릴 것 같나요?
저희 문지기.
경호원, 뭐 태권도 사원님도 굉장히 많고요.
네. 그 UFC.
넷플릭스 드라마 and 영화
넷플릭스 드라마 영화.
아,
추천해주세요.
제가 요즘 보고 있는 드라마는 눈물의 여왕. 스즈메. 네.
하지메 문단속.
저는 그거 봐요. 블랙클로버.
머리색을 바꾸면 무슨 색으로?
저는 흰색.
네.
백발 딱 하고 여기 백발 수염을 좀 길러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산신령 느낌. 아, 이 마법의 권위자 느낌으로.
전 검은색이요.
장발 약간 브릿지로 하얀색.
네.
초록색인데 좀 어두운 초록색이요.
어? 초록색?
예. 친한 여사친에게 소개팅 시켜준다면 멤버 중 누구?
아, 여동생.
네, 여동생이 있다면 일단 red eyes는 아닙니다.
예준이요?
은호는 진짜 red eyes니까.
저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노아 형 빼고.
저기요.
네?
전 blue eyes예요. 하민이 여동생이 있다면 저를 보자마자 나는 무조건 노아 오빠다.
네네.
저는 4명 줄 세워놓고
네.
네. 골라!
한 명 골라!
<laughs>
마음에 드는 사람 골라! 너 오늘 준다!
까지 이렇게 됐기 때문에.
<laughs> 그거는 무슨 상관이 있는 거지?
아, 진짜로.
분위기 so sticky 마구 부대껴 어머 정적이 찌리 여기 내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make it loud Up and down round and
감사합니다.
Goodbye.
안녕!